자, 세상에 여러분들 오픈이 9시 반인데 지금 9시 23분이거든요. 지금 들어가는데 제 느낌상 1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줄 선 지 한 5분 정도 됐는데 뒤에 줄 보이시나요? 줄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세상에 맙소사 레고랜드.
네, 현재 고속도로의 귀성 방향으로는 전 구간 소통 상태가 원활하고요.
막힌 정체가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귀성길이 풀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고향에서 집으로 가려는 손님들 많은 것 같습니다. 우왕, 매진됐대요. 와, 지금 10시 16분이거든요. 거의 한 1시간 만에 진짜 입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저 오자마자 갈대가 있어요. 갈대. 놀이기구보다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레고랜드에서 먹을 수 있는 그 음식이 있다 해서 저는 일단 그 음식을 먹으면서 천천히 그 다음에 놀이기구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이동해야 돼 지금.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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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여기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이거 레고랜드만 파는 거거든요. 꼭 먹어야 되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사과를 튀긴 거에다가 시나몬 가루 뿌린 거라 하거든요. 식파 선생님이 싫어할 만한 맛이에요. 엄청 맛있습니다. 엄청 달고. 내 입맛이 딱이요. 한번 더 먹어볼게요. 아주 맛있어요. 사과맛 나는 추러스 같아요. 레고랜드. lego lego. 자, 이제 먹고 싶은 걸 먹고 배를 채웠으니 놀이기구 좀 타보겠습니다. 근데 신기한 게 어트랙션뿐만 아니라 주위에 놀이기구가 많아요. 닌자고 어트랙션 제일 먼저 타보겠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가보자. 안녕하세요.
학생이랑 두 분 맞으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이게 그거네. 닌자가 수리검 날리는 모양. 뭐야? 고장났나? 고장난 거예요? 고장났어요? 아. <laughs> 뭔 일이야 이게. <laughs> 오!
너무 깊게 주무셔가지고 안 일어나세요. 이런데 자면 감기 걸리는데. 요거는 약간 피터팬 혹은 서울랜드 로카페 느낌이네요. 확실히 테마마다 그 느낌이 확 다르네. 이거 뭐지? 회전목마 아니고 뭐야 이거? 말 타는데 말? 승마 체험 하겠습니다. 승마 체험.
환영합니다. 왕시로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운데로 입장하실게요.
와, 왜 이렇게 재밌어 보이지? 오호호호! 우와! 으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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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랴!
드리겠습니다. 한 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근데 타다가 느낀 게 허벅지 이쪽이 아픕니다.
오른쪽 왼쪽 상관없어요.
이게 어린이용 크기로 제작되다 보니까. 자, 이번에는 해적 소굴로 가보겠습니다. 자, 해적 소굴로 가봅시다. 뭐야? 바이킹인데? 매직 스윙 같은데 이거? 와, 악어 봐. 이거 다 lego야, lego. 와, 와, 세상에. 이게 배에 있는 사람들이랑 주위에 이렇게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랑 물총 싸움 하는 거거든요. 저쪽에 물총 쏘는 데가 있는데 저기 가서 저 싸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 물 쏘잖아. 너 물 쏘잖아. 물, 아, 여기까지 안 온다. <laughs> 여기까지 안 다지? 제가 졌습니다. 쫄딱 졌어, 쫄딱. 다음은 레고시티로 가보겠습니다. 레고시티. 와, 여기는 고속도로네, 고속도로. 로블록스에 프리즌 라이프라고 있거든요. 프리즌 라이프? 딱 그런 도시 느낌이에요. 이거 뭔 놀이기구래?
1, 출발!
아,
펌프질 위로 아래로 크게 영차 영차 화이팅!
와, 이런 놀이기구가 있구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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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펌프 힘차게 눌러주실수록 물이 더 세게 나옵니다.
우와, 되게 교육적인데요? 소방훈련. 파이팅! 아, 불 잠깐 다시 돌아가는 건가?
모두 네, 진행 완료하였습니다. 먼저 도착하신 소방관님은 소방서 1번 소방관님이 2등.
아, 야, 진짜 교육적이다. 와, 내가 알던 그런 어트랙션의 개념을 좀 깨는 그런 놀이기구인데? 굉장히 재밌는데? 파이어 아카데미였습니다. 여기는 시티 스테이션. 아! 추러스를 파는군요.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추러스 먹어보겠습니다. 슈가 추러스 하나랑 시나몬 추러스 하나랑 사이다 레귤러 하나 주세요. 놀이공원의 근본 추러스 샀습니다. 이게 슈가 추러스고 이게 시나몬이거든요. 일단은 that I like that that 먹어볼게요.
기존 먹었던 추로스에 비해 좀 많이 바삭합니다. 맛있어요. 시나몬. 이거 추로스 맛집인데요? 바삭바삭한데 되게? 100점 만점에 2억 점. 지금 들어가야지 잘 있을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오. 오. 들어가자. 그런 느낌이군요. 이거 보는 중에 영상이나 사진 촬영이 안 돼서 이따 끝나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4D 시네마 보고 왔는데요. 내용이나 뭐 여러가지 뭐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여러가지 뭐 장치나 볼거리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와. 오! 와, 불 튄다! lego 시티에서 고양이 소리 아니야? 사자인데 이거? 어? 여기 왔다 갔다 하면 소리 나요. <laughs> 롯데월드 타워. 와, 희한하다 이게 레고라니. 우왕. 와, 춘천 중앙시장. 춘천이네 여기? 춘천이네. 이거 부산이래요, 부산. 이게 다 lego야, lego. 움직이는 건 건전지로 움직이는 건가 이거? 조선소다. 와, 야구 경기장. 와, 와. 요거는 레고랜드 전망대로 가네요. 이것도 저기 놀공타에 있는 건데 놀이기구. 오, 회전목마. lego 목마 구경해야지. 아, 이렇게 lego로 돼 있네. 와, 오토바이도 있어요, 오토바이. 이름이 브릭파티네요, 브릭파티. 회전목마가 아니라 브릭파티. 야, 이거는 이게 무슨 놀이기구죠? 이거 저 군대에서 유격훈련할 때 했던 건데? 재밌어 보입니다. 자, 이제 나가는 길에 마지막으로 빅샵 여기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레고랜드 상품 파는 데 중에 제일 큰 마트라 들었거든요. 와, 진짜 크다. 와, 엄청 커. 우와.
와. 어? <laughs> 와, 이런 것도 있어? lego 손을 팝니다. lego 손. <laughs> 와, 피아노도 있네. 피아노. 피아노도 있어. 피아노. lego 피아노. 46만 9천원. 와, lego로 피아노 어떻게 만들었대? 여기 아디다스가 왜 있지? 와, lego 신발, lego 신발. 이거 신으면은 lego 밟는 느낌. 지압 좋죠? 와. 와, 호그스미드. 와. 아, 이게 테마별로 이렇게 위에 적혀있는 해리포터, 저기 프렌즈, 저기는 디즈니, 해리. 이제 나갑니다. 네, 이렇게 레고랜드를 놀아봤는데요. 이제 돌면서 계속 드는 생각이, 아, 이거 어디서 로블록스에서 본 것 같은데? 생각이 많이 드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로블록스도 lego잖아요? 로블록스 게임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기 나왔던 프리즌 라이프나 놀공타 이런 거라든지 많은 이제 게임 속의 게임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또 오고 싶다. 안녕. 아, 오실 때 양산이랑 모자 꼭 쓰고 오세요. 진짜 탈진합니다, 여러분. 진짜 더워요. See you next time.
정대철!